안녕하십니까, 냥코대전쟁입니다. 오늘은 이제 제가 보유한 ultra super rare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19번째 캐릭터예요. 여름의 카이. 자, 여름의 카이. 아직 3단 진화는 안 나왔습니다. 여름의 카이. 몇 년 만에 꺼내 입은 수영복에 신이 난 천연 소녀. 튜브, 돈돈을 탔을 뿐인데 왜인지 뜨거운 시선이 모인다. 검은 적과 좀비의 맷집 좋다. 범위 공격. 얘는 이제 아무 때나 뽑을 수 있는 건 아니고 그 여름에, 그러니까 이제 여름에 그 한정 캐릭터예요. 그러니까 서머걸즈 시리즈라 해가 서머걸즈 시리즈라고 1년에 한 번 열립니다. 그때 이제 그 시리즈 중에 하나예요. 여름의 카이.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진화시키면 이제 이게 되죠. 그래서 한여름의 더위로 파도처럼 휩쓸려가기 쉬워진 카이. 언젠가 누군가가 여름날에 사랑에 빠져보고 싶다. 검은 적과 좀비의 맷집이 좋다. 범위 공격. 자, 이런 캐릭터인데, 자, 이 캐릭터는 자, 중요한 게 뭐냐면은 좀비의 맷집이 좋다는 거. 이게 좀 의미가 있어요. 이게 제가 이제 여러 번 얘기를 했는데 종족별로 초데미지 주는 캐릭터는 기본, 그 ultra super rare 중에서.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캐릭터는 저는 이제 맷집이 좋은 캐릭터라고 생각하는 사람인데, 이 좀비한테 맷집이 좋은 캐릭터가 그렇게 흔하지가 않죠. 이제 좀비한테 맷집 좋은 게 카타바르스. 이제 카타바르스라는 이제 그런 캐릭터가 있는데 이제 저는 그게 없어요. 그러니까 좀비한테 맷집 좋은 ultra super rare가 딱 두 개입니다. 딱 두 개. 카타바르스하고 여름의 카이. 여름의 카이. 이렇게 두 개인데, 저는 이제 그 두 개 중에 하나는 꼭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특히 이제 좀비 낙타가 나왔을 때는 굉장히 머리 아프죠. 그러니까 꼭 좀비한테 맞으면서 버티는 캐릭터가 필요한 스테이지가 있어요. 그럼 여름의 카이가 딱입니다. 딱입니다. 그래서 이게 여름의 카이가, 그럼 이제 여름의 카이를 그럼 대신할 만한 캐릭터는 일단 이제 여름의 카이는 이제 이 검은적하고 좀비한테 맷집이 좋죠. 근데 검은적한테 맷집 좋은 캐릭터는 하나 더 있어요. 그 킹거북 레온. 아, 이거 엄청난 체력입니다. 체력이고, 아까 얘기한 카타바르스. 저한테 이제 카타바르스는 없어서 이제 그럼 보여줄 수가 없고, 이 두 개가 이제 맷집 좋은 캐릭터로서 카이를 대신할 만한데, 그래도 카이가 좀비는 이제 카이가 더 좋지 않을까라는 이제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캐릭터는 있으면 좋아요. 그리고 이제 얘랑 같이 쓰면 좋은 게 시갈레온입니다. 얘는 좀비한테 초데미지를 줘요. 좀비한테. 자, 좀비한테 초데미지를 주는 캐릭터니까 앞에서 그 카이가 좀 버티고 뒤에서 시갈레온이 때려주면은 굉장히 강력한 조합이 되겠죠. 자, 아주 강력한 조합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얘는 양콤보가 없어요. 양콤보가. 그러니까 원래 이제 이런 그 계절 한정 캐릭터라든지 뭐 콜라보 캐릭터 같은 경우는 이제 양콤보가 없죠. 이제 양콤보가 가끔씩 달리는 캐릭터가 있어. 뭐 사도킬러 같은 거. 근데 그거는 이제 이벤트 기간에만 쓸 수 있는 거니까 의미가 없고, 아무튼 이런 캐릭터들은 양콤보가 없다는 게 좀 아쉽습니다. 3단 진화도 거의 없어요. 있는 캐릭터도 있긴 있어요. 있지만 그래서 여름의 카이가 3단 진화가 나올지 안 나올지는 잘 모르겠네요. 아무튼 그거는 조금 아쉽습니다. 근데 이제 이 캐릭터는 그렇다고 해도 좀비한테 맷집이 좋은 그런 아주 또 특별한 능력이 있기 때문에 이 캐릭터를 뽑으신 분들은 아주 이제 제가 축하를 드립니다. 저도 이거 뽑았을 때 기분이 좋아가지고 소리를 질렀던 기억이 납니다. 특히 이제 그 썸머걸즈 시리즈 중에서는 가장 좋은 캐릭터라고 이제 평가받는 거기 때문에 이거 뽑으신 분들은 대박 축하드립니다. 이거 잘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업도 이제 full up 시키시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